그렇게 훈련을 거듭하던 그때, 오, 구찌 윤석 드디어 어머니를 보고 엎드렸어요.
그렇죠. 먹을 거를 주면서, 아, 이쁘다. 먹을 거 계속 주세요. 먹을 걸 주세요.
적절한 보상과 함께 폭풍 칭찬이 이어졌다면 다음 단계는?
방석에서만 있으면 주방 쪽도 보이고 베란다 쪽도 보이고 다 보인단 말이에요. 지금 구찌는 그 길목에 딱 있는 거예요. 방석이.
그렇네요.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고 주방이 훤히 보이는 곳에 놓여있던 방석의 위치를 주방이 보이지 않는 현관 앞으로 바꿔주는 거죠.
요거를 하셔야 돼요.
그치, 올라가.
방석에.
응, 올라가. 올라가.
일단 위치를 옮긴 방석 위로 구찌를 올라가게 한 뒤
옳지. 바닥에다가 구찌가 여기에서는 내려오면 안 되는 거야.
어떤 상황에서든 구찌가 방석에서 내려오지 않도록 훈련을 해보기로 했는데요.
천천히 하는 거야.
그간 긴장 속에 지내온 구찌에게 진정한 휴식의 의미를 알려주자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세워주는 거야. 자, 쓰다듬어주면 자장자장 천천히.
그렇게 어머니의 따뜻한 손길에 아이고 모처럼 편안한 얼굴로 쉬는 구찌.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종소리 둔감화 훈련이 여기서부터 들어가야 돼요. 지금서부터는 이제 소리를 작게 들려주면서 점점 점점 크게 들려주면서 이 자세를 계속 유지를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돼요.
지금부턴 두부트럭 종소리에 적응하는 훈련을 할 차례입니다. 처음엔 종소리를 작게 들려주고
옳지.
괜찮아요. 괜찮아.
이때 으르렁대는 구찌를 다독이며 그 자세 그대로 유지하게 해주는 거죠.
딱 가만히 계세요. 소리는 내지 마시고. 지금 얘한테는 가장 편안한 자세지만 가장 취약한 자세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으르렁 되는 거야. 너 안 돼!
자, 누워.
그쵸. 이게 오랫동안 신경을 거슬리게 하던 소리니까 갑자기 이 소리에 편안해질 수는 없겠죠.
안 돼! 기다려!
그래도 이 고비를 잘 넘겨야 한답니다.
자, 더 크게.
작은 소리에 적응이 됐다면 이번엔 소리를 조금 키워가며 구찌를 자극함과 동시에 다독여주는데요.
최대치.
오, 종소리가 귓가를 따갑게 울리는데도 와, 구찌 연속 편안한 표정으로 자리를 지킵니다. 웬일이야?
그죠? 괜찮아, 괜찮아. 잘한 거죠?
옳지. 너무 잘했죠?
오, 잘 참았어요.
<laughs> 이제 어머니 혼자 한번 해볼게요. 둔감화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어휴, 괜찮아. 누워! 어휴, 잘 참았어요.
그렇게 얌전히 종소리를 견뎌준 구찌에게 폭풍 칭찬과 함께 따뜻한 손길로 녀석을 안정시키자. 헉, 우와, 아니 설마 구찌 얘 지금 자는 거예요? <laughs> 우와, 대박.
가만히 있네요, 어머니.
가만히 있네요.
어? 어?
난 처음이에요, 이거.
어머니 진짜 우실 것 같아요. 와, 지금 보는 저도 이렇게 감동인데요. 너무 신통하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단계입니다. 종소리의 볼륨을 최대치로 끌어올린 뒤 어머니가 한 발 떨어져 녀석의 반응을 살펴보기로 했는데요. 아, 우리 구찌 혼자서도 괜찮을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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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어머, 짖기는커녕 훈련받은 대로 방석 위에서 얌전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어요. 헉, 세상에, 우리 구찌가 달라졌어요.
너무 기쁘고 안심이 되죠, 이제. 너무 잘했어.
짧은 시간 놀라운 변화를 보여준 구찌. 앞으로도 두부트럭 종소리와 친해지길 바라며 며칠 뒤 깜짝 놀랄 소식이 전해졌어요. 구찌가 글쎄 두부트럭 종소리를 듣고도 어머 어머 짖지를 않아요. 예전 같았으면 벌써 난리 났죠. 어머, 세상 얌전해요. 저렇게 시끄럽게 울리는데 사장님도 놀라셨어요. <laughs>
야, 네가 너무 안 짖어서 너무 고마워. 이제 저 이모 장사해도 되겠어.
예, 우리 구찌 진짜 스트레스 안 받아.
이제 스트레스 받지 말고 건강하게 잘 자라. 알았지? 그치야?
그래, 구찌야. 이젠 스트레스 받지 말고 행복하기야. 알았지?